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주차만 했다 하면 내가 설정한 칸이 아니라 그 옆 칸이랑 같이 물어서 두 칸을 사용해서 주차를 자꾸 하게 돼요 하시는 분들, 왜 그런지와 아주 상황에 따른 아주 현실적인 해결 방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주차를 하면서 나는 맨날 주차만 했다 하면 한쪽으로 쏠려야 하시는 분들, 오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한쪽으로 쏠리는 경우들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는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곳. 지금 앞쪽에다 제가 일부러 빨간 콘을 여러분들 좀 알아보기 편하시라고 빨간 콘을 놓긴 했는데 저것도 없다는 가정하에 잘 보시기 바랄게요. 저 빨간 콘에다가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우측에 보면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 여기 그냥 아무데나 여기다 대야 되겠다 하고 옆에 와서 차를 이렇게 돌리죠. 그런데 저 빨간 콘이 만약에 없다면 이렇게 돌리고 나서 사이드 미러로 보면 어떤 게 내 자리인지 모릅니다. 그죠? 어떤 게 내 자리인지 모르겠고 그냥 일단은 아, 저건가? 하고 후진기어를 넣어서 핸들을 쭉쭉 돌려서 들어가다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돼요. 자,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내용 진짜 지극히 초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칸 한쪽으로 쏠렸어요. 이렇게. 뭐가 문제죠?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냥 앞으로 나갔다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내가 그냥 마음에 드는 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굳이 내가 처음에 저 빨간 콘 있는 칸을 설정을 하셨더라도 그거랑 상관없이 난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다, 오른쪽에 가기 더 편하겠다 하면 이렇게 맞춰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막 아주 자연스럽게 쉽게 들어오지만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후진주차에 대한 개념이나 이런 것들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먼저 이 썸네일을 보고선 이 썸네일에 끌려서 들어오신 분들 중에 주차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우측 상단에 제가 띄워드리는 링크 영상, 후진주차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이 영상 먼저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 다음에 보시면 사실 오늘 영상 크게 보실 필요 없을 정도로 후진주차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어쨌든 처음에 내가 설정한 칸은 저기지만 이렇게 텅텅 비어 있는 곳에서는 들어오다 보면 한쪽으로 쏠린다고 해서 굳이 내가 설정한 칸이 어디지 알아보기도 힘든데 굳이 거기를 들어가려고 뭔가 헤매면 더 힘들겠죠. 그냥 쉽게, 아주 쉽게 생각해서 텅텅 비어 있으니까 한쪽으로 쏠리든 뭐라든 무작정 들어와서 내가 들어가기 편한 쪽으로 쏠린 쪽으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 양쪽에 다 차가 있진 않지만 어느 한쪽에만 차가 있을 때의 경우인데, 한쪽에만 차가 있을 때 어쩌면 오늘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이 내용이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이 일어날 거예요. 이 뒤에 보여드릴 양쪽에 차가 있을 때에는 사실상 크게 적용되지 않는다고 보셔도 됩니다. 차가 있어서 부딪히기 때문에 안 들어갈 거니까. 자, 아마 거의 대부분의 초보 운전자분들이 이렇게 쭉 와서 나는 여기다 주차를 해야지 하고 차를 돌린 다음에 앞에 차폭감이 없다 보니까 차를 많이 못 돌리고 여기서 핸들을 쭉 돌려서 들어갑니다. 그랬더니 지금 어떻게 되죠? 왼쪽으로 쏠려요. 그죠? 왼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됩니다. 이쪽으로 밀려나죠. 주차칸을 두 개 물었다고 하죠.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자, 이거 왜 이렇게 되느냐? 일단은 왜 이렇게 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냐면 너무 미리 돌려서 그래요. 너무 미리 돌렸거나 혹은 공간이 짧아서 좁아서 많이 못 돌려서 내 엉덩이가 내가 주차하려고 세팅한 설정한 칸을 확실하게 쳐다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뭐 공식을 어느 정도 대비한다 치면 주차할 칸에 내 몸이 들어오면 차를 돌려주라고 했어요. 그런데 돌리다 보니까 앞에가 지금은 열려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앞에가 어우 더 이상 못 나가겠어. 그죠? 그러고서 핸들을 돌리면 내가 주차할 칸이 아닌 두 개 공간에 물게 되죠. 이렇게. 자, 그런데 이것도 지극히 초현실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옆에 차가 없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들어가다가 물리네, 그래도 나는 저쪽에다 대고 싶어 하면 첫 번째 보여드린 것처럼 앞으로 나가서 수정하는 겁니다. 자, 주차 수정하는 요령, 제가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주차 수정 영상 보시면 주차 수정은 쉽게 해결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죠? 오른쪽으로 돼야 되겠다 하면서 오른쪽 차 보면서 주차 수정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죠? 자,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드렸어요. 그럼 이렇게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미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두 개가 안 물리려면 거의 대부분 내가 세팅한 칸, 제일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텅텅 빈 곳에서는 양쪽으로 다 쏠릴 수 있지만 보통 이렇게 안쪽에 차가 있는 쪽은 차 있는 반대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보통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칸이 오른쪽인데 끝나고 보니 왼쪽 칸에 쏠려 있다. 못 덜 돌려서 그런 겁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덜 돌려서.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느냐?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다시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을 수도 있습니다. 초보 운전자분들한테는 중간에서 뭔가 수정을 한다거나 거기서 고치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하게 꼬여버리기 때문에 차라리 실수했다면 혹은 나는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주차를 많이 헤매는 단계야 라고 한다면 처음으로 돌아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아까 전에 돌렸던 포인트보다 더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더 앞으로 나가서 돌리면 앞에 공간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많이 못 돌리더라도 내가 주차하려고 마음먹은 칸 반대편으로 쏠리지 않고 이렇게 쏙 들어와집니다. 아마 제가 위에서 보여드리는 카메라 앵글만 보셔도 아, 저래서 옆으로 밀리는 거구나, 저래서 옆 칸을 물게 되는 거구나 라고 바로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차는 핸들을 끝까지 돌렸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이 회전 반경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핸들을 아무리 끝까지 돌려도 앞으로 쭉 빼준 다음에 핸들을 감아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면 옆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원을 그릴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원만큼 무조건 작게 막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최소한으로 그릴 수 있는 원의 범위가, 최소한의 범위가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그릴 수 있는 범위보다 더 넓게 섰다면, 많이 못 돌렸다면 옆으로 쏠려나서 동그라미를 크게 그리다 보니까 옆쪽으로 쏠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마지막은 자, 썸네일에서 보여드린 주차만 하면 한쪽으로 쏠려요가 적용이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죠. 앞에 보이시는 양쪽에 다 차가 대져 있는 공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와서 뭔가 실수를 하면, 만약에 차가 없다면 쏠리는 상황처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면 어떻게 되느냐, 한 번에 못 들어가고 옆 칸으로 이렇게 와버립니다. 그죠? 자, 이 경우도 똑같이 지극히 초현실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냥 수정하시면 됩니다. 아주 단순하게 수정. 왼쪽에서 가까우니까 앞으로 쭉 당겨서 왼쪽이 너무 가깝네, 오른쪽으로 보내야지 하면서 핸들 오른쪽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양쪽 사이드 미러에 뒤에 주차한 양쪽 차와 내 차 사이에 공간이 들어오거든요. 그럼 그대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일부러 살짝 쏠리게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만약에 내가 실력이 어느 정도 돼서 지금 이렇게 쏠리지 않고 들어오면서 맞추실 수 있다면 맞추시면 되지만, 내가 너무 초보라서 이걸 못 맞추겠다, 들어오면서 맞추는 거 힘들어요 하면 일단 들어와 보시고요. 일단 들어와 본 다음에 왼쪽으로 좀 쏠렸네, 오른쪽으로 좀 보내야겠다 하면 제가 아주 쉽게 수정하는 거 알려드렸죠. 오른쪽으로 살짝 보내주는 겁니다. 삐딱하게 보낸 다음에 삐뚤어진 거 똑바로 놓자 하고 똑바로, 차 똑바로 놓은 다음에 후진기어 놓고 핸들은 중앙 하고 들어가면 쏠렸던 쪽에서 옆으로 돌아가게 되죠. 조금 익숙하다면 굳이 이 방법까지 번거롭게 쓰지 마시고 들어오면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내가 설정한 칸이 저 빨간 콘 있는 칸이라고 쳤을 때 쏠리는 이유, 첫 번째, 너무 많이 못 돌렸을 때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쪽, 이 오른쪽이라면, 예를 들어 오른쪽이라면 왼쪽 주차칸으로 쏠리게 된다. 너무 많이 못 돌렸을 때, 많이 못 나갔을 때 왼쪽으로 쏠리게 된다. 두 번째 경우, 자, 여기 빨간색 콘이 있는 칸이 내가 주차하려고 설정한 칸이라고 쳤을 때, 두 번째 경우, 내가 주차하려고 하는 칸이 예를 들어 오른쪽일 때 오른쪽으로 많이 쏠리는 경우는 많이 못 돌려서가 아니라 너무 많이 돌렸을 때, 너무 많이 돌리고 핸들을 조절 없이 무조건 막 돌려서 들어가다 보면 오른쪽 칸에 주차하려고 했는데 그 칸보다 더 오른쪽으로 쏠리게 된다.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한쪽으로 쏠리거나 혹은 두 칸을 주차칸을 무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돌렸거나 혹은 너무 덜 돌렸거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적당하게 돌리기를 맞추기보다는 후진하는 개념과 주차를 하실 때 기준을 잡고 그 기준을 보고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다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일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상황처럼 기준이라는 것 자체를 잡고 들어갈 수 있는, 내 눈에 보이는 기준이 없어야 하는 널널한 곳이라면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쭉쭉 돌려서 들어가기 쉬운 쪽으로 수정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후진주차 너무 공식에 맞춰서 딱딱딱 맞춰 하지 않으면 큰일 날 거라는 생각보단 공식을 베이스로 하되 왜 그렇게 하는지를 이해하고 스스로 눈으로 보면서 조절할 줄 아신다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되실 겁니다. 후진주차 개념에 대해서 아직 이해 못하셨다면 제가 지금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요 링크 영상 꼭 보고 이해하시고요. 쉽고 편하게 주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